자, 삼십이 다시 이. 뭐라 했냐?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 했지?
이
그렇다. 미분을 하는데 뭘 잡아넣나? x값을 잡아넣어라. 그랬단 말이야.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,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잡아넣으니까 얼마? 십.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는 십. 오케이? 자, 삼십이 다시 삼. 자, 이 곡선 위에 이 점이 있다 이 말이야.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 잡아넣으면 y 값이 사가 나온다 이 뜻이란 얘기야. 이해되겠나? 그래서 사는 마이너스 일 잡아넣으니까 일, 마이너스 a 플러스 b, 야가 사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가 나와야 되노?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. 알겠어? 음. 접선의 기울기가 오 그랬어. 미분하니까 오가 나온다 이 말이야. 알았어? 이 엑스 플러스 a, x 대신 얼마를 넣어야 돼? 야를 넣어야 돼. 그러니까 얼마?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기울기가 얼마? 오가 나온다. 그래서 a 값이 얼마? 칠. A 값이 칠 나오면 b 값은 얼마가 되노? 십이 나와야 되는 걸 알 수가 있다. 이해되지? 그래서 에이비를 둘이 곱해라. 그래서 에이비 값이 얼마 되나? 칠십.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다. 오케이? 자, 다음 조금 더 키워볼까? 조금 더 키워보자. 자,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면 제로면은 여기에 일 잡아넣어도 제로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. 알겠지? 자, 제로, 제로가 나오면은 미분하라 그랬다. 그지? 자, 분모를 미분하니까 일. 분자를 미분하면 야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나?
이
그렇지. 이엑스의 f prime x 제곱이 돼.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니까 바로 어떻게 되노? 이 에프 prime 일을 구하라는 얘기다. 이 말이야. f prime 일 야를 미분하니까 어떻게 되노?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가 나오니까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니까 얼마 되나?
플러스
오. 그래서 이 값은 얼마가 되나? 십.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.
이해되지? 자, 여기도 보자. 요 문제를 한번 보자. 요거도 마찬가지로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니까 제로가 되니까 분자도 제로가 돼. 알겠지? 자, 그래서 분자 분모를 미분하니까 분모를 미분하니까 일 필요 없어. 야를 전체를 다 미분하니까 얼마 되노? 십 엑스의 구 승 플러스 구 엑스의 팔 승 플러스 팔 엑스의 칠 승 플러스 칠 엑스의 육 승 플러스 육 엑스의 오 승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대제 일 잡아넣으니까 십삼, 야 십칠, 쭉 다 다하니까 답이 얼마? 사십. 이렇게 답을 찾아낼 수가 있다. 자, 다음. 자, 여기서 보자. 에프 원 값을 물었으니까 여기에 일 잡아넣으니까 얼마가 되나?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고, 여기에 일 잡아넣으니까 어떻게 되나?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다. 그래서 요 값은 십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이해되지? 자, 또 x 대신에 잡아넣으니까 제로, 또 제로가 되니까 숫자는 미분하면은 없어져. 그래서 야를 미분하라 이 뜻이란 얘기라. 알겠나? 요걸 A, B, A, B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노? A, B를 미분하니까 앞미분 뒤 그대로 플러스 앞 그대로 뒤 미분이 된다 이 말이야. 알겠지? 음, 그래서 F'은 자, F'을 하니까 어떻게 되나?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지. 그 x 대신에 이 잡아넣으니까 얼마 되노? 영이 된다 이 말이야. 이래서 그 F'은 야가 제로가 나오니까 이 값은 제로가 나와. 그럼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. 그럼 에프 원이 아까 얼마였지? 에프 원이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G', G' 여기 있어. 야를 미분하니까 어떻게 되나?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. 그래야 얼마 되노? 구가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사 곱하기 구에서 사, 구, 삼십육.
자, 또 일 잡아넣으니까 제로니까 또 일 잡아넣으면 제로가 돼야 돼. 여기에 일 잡아넣으면 제로가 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얼마? 영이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얘는 A 플러스 B는 얼마?
마이너스
어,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 야를 미분하니까 어떻게 되냐? F prime 하니까 어떻게 되나?
세,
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가 돼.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면 얼마가 나오면 이가 나온단 말이야. 이해되나? 그래서 여기에 뭐 사 플러스 이 에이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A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일 나오더라. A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오면은 B 값은 얼마? 영. 이해되죠? 자, 또 야가 나왔다. 야가 선생님이 뭐라 했노? 갈매기다 말이야. 이야기해서 f prime x를 찾아야 돼. X prime x 하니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가 있고 야를 미분하면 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. 이해되겠나? 그래 x 대신에 얼마? 일 잡아놓으면 이게 같아야 돼. 요게서 일 잡아놓으니까 어떻게 되노? 일 플러스 a 요놈이 요게 일 잡아놓으니까 어떻게 되노? b 플러스 일. 이해되겠나? 그럼 이게 같아야 돼. 그럼 A 값하고 B 값하고 같나 안 같나? 같지? 오케이? 여기도 또 일 잡아넣어야 돼. 일 잡아넣으니까 어떻게 되노? 삼 플러스 이 에이하고 뭐하고? B하고 서로 같다 이 말이야. 그럼 A하고 B하고 같으니까 삼 플러스 이 에이가 얼마? A가 된단 말이야. 그럼 A 값이 얼마가 되는데? 마이너스 삼이 된다. 그럼 B 값도 얼마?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이해되겠나? 그래, 둘이 곱하니까 얼마 되노? 구. 이해됐어? 아, 또 갈매기가 나왔어. 또 갈매기가 나왔으니까 새우깡을 준비를 해야 돼. 새우깡을 준비하자.
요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요거는 그냥 삼 요래 되는 거라. 이해됐지? 자, x 대신에 a를 넣자. 여기에 a 여니까 이되노? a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. 야가 여기도 a 여니까 얼마 되노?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는 걸 알 수 있어. 알겠나? 그러면 여기도 또 잡아넣어 봐야 돼. X 대신 a니까 얼마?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얼마? 삼이 된단 말이야. 그 여기 a 값이 얼마가 되노? A 값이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알겠어? 어. 그럼 a 값이 삼이니까 이게 구. 이것도 구가 돼버리니까 삼을 여니까 이게 구. 야 플러스 b가 되겠지. 그럼 b 값이 얼마 되노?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왜? 야가 영이니까. 이것도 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. 이해되겠어? 음. 그 에프 투 값을 구하시오. 그랬어. 이를 잡아놓으면 되지. 에프 투. 잡아였죠. 얼마고?
음, 마이너스 이.
음, 마이너스 이. 이해됐나? 음. 자, 다음. 자, 미분했는 게 야니까 에프엑스를 찾아야 돼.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나? 야는 엑스제곱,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씨가 돼야 된다. 그럴 수 있단 말이야. 알겠지? 음, 요걸 갖고. 그럼 에프 제로가 일이야. x 대신에 영을 넣으니까 일 나오니까 c 값이 얼마 되노? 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에프 삼 값은 얼마가 되노? 삼을 잡아놓으니까 얼마 되노? 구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일 하니까 야가 얼마 되노? 이십이. 자, 접선의 기울기가 이놈이다. f prime x가 바로 뭔데? 바로 야가 됐다 이 말이야. 이해됐어요? 그럼 에프엑스를 찾자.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아줘야 돼요.
근데 이 위에 이 점이 있다는 얘기라. X 대신에 얼마? 마이너스 일 잡아넣으니까 마이너스 일, 또 마이너스 일, 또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를 하니까 얼마가 나오노 하기네 일이 나오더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C 값이 얼만데? 사가 나온다. 요 뜻이란 얘기라. 그래서 에프 원 값을 넣어서 여기에다 일 잡아넣으니까 얼마가 되노? 오가 나온다. 이해하나? 자, 또 접선의 기울기가 이놈이니까 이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겠다. 그죠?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노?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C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. 알겠지? 음. 왜냐하면 이게 미, 미분했는 게 야가 나왔으니까 이 에프엑스를 찾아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야가 요기를 지나간다 그랬어. 그럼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니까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플러스 c 하니까 야가 마이너스 이가 됐어. 이해되겠나? 그럼 c 값이 얼마가 되노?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걸 알 수 있다. 이 말이야. 마이너스 십이. 알겠나? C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걸 알 수 있다. 요게 또 여기를 지나가. 어, x 대신 이를 잡아넣으니까 얼마가 되노 이게? 팔. 이를 잡아넣으니까 십이 플러스 야는 이십사 또 마이너스 십이. 요거 했는 게 바로 뭔데? K가 되더라. 그래서 K 값은 얼마 되노? 팔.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. 자, 삼십육. 어? 이게 또 나왔어. 또 갈매기가 찾아왔단 말이야. 그럼 뭐 새우깡을 찾아야 되겠지? 또 갈매기가 나오니까 우리가 새우깡을 찾자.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미분하니까 b가 되더라.
이해됐나? 여기에서 x 대신에 일 잡아넣는 게 이 값이 같아야 돼. 그러면 일 플러스 a는 b 플러스 일 되기 때문에 a 값하고 b 값하고 서로 같아 그랬단 말이야. 됐어? 요 값도 서로 같아야 돼. x 대 일 잡아넣으니까 삼 플러스 이에이 야가 b가 나온대. a 값하고 b 값하고 같으니까 a는 얼마? 마이너스 삼. 그럼 b도 얼마? 마이너스 삼. 둘이 곱하니까 얼마? 구. 아, 이게 또 나왔네. 또 갈매기가 나왔어. 또 새우깡을 내야 된다. 다 새우깡을 찾자. 얼마? 이엑스 마이너스 삼. 요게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이해되지? 여기에서 x 대신 얼마를 잡아라 그랬노? a를 열라 그랬단 말이야. 잡아넣으니까 뭐 되노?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. 요놈이 삼 에이 플러스 얼마? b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말이야. 이해돼서 여기에서 야가 되는 걸 알 수 있다. 왜? 요놈이 서로 같아야 된다 그러잖아. 그래 안 그래? 또 밑에서 여기에서 또 a를 잡아넣으니까 얼마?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삼이다. 그래서 아하, 여기 a 값이 얼마? 삼이다. A 대신에 삼을 여기에 잡아넣으니까 구 마이너스 구는 구 플러스 b. 요게 영이 나와야 되니까 b 값이 얼마? 마이너스 구. 이해됐나? 자, 에프 투 값을 구하시오. 에프 투 값을 구하시오. 여기 잡아버려. 잡아넣으니까 얼마 되노? 마이너스 이. 이해됐나? 음, 이렇게 우리가 에이비 값도 구하고 에프 투 값도 구할 수가 있다. 이해됐나? 음. 근데 여기서 봐봐, 여기서. 이거 조금 내가 보니까 어, 문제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를 잡아놓으면 어떻게 되노 말이야. 여기를 잡아놓으니까 b가 마이너스 구잖아. 이게. 그러면 이를 잡아놓으면은 육 마이너스 구 되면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다. 그죠? 그지? 그 삼십육 번은 어, 조금은 이상한 것 같은데 선생님이 문제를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다음 시간에 문제를 풀어주도록 할게. 오케이. 자, 삼십칠 다시 이 번. 이놈을 나누어서 떨어진다는 얘기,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야. 아, 그래서 야는 어떻게? x의 백승 플러스 ax 플러스 b, 야가 x 플러스 일의 제곱하니까 몫이 qx가 되고 나머지는 영이 된다. 이 뜻이란 말이야. 자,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은 영이 나와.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 어떻게 되노? 일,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영이 나오니까 아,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나오는구나. 되제? 야를 미분하니까 백 엑스에 구십구 플러스 a가 나와. 야를 미분하니까 앞미분 뒤 그대로 앞 그대로 뒷미분 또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 제로가 나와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 어떻게 될까? 마이너스 백 플러스 a가 영이 나왔어. a 값이 얼마? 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a가 백이면은 b는 얼마가 되노? 구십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. 여기서. 알겠지? 자, 요 놈을 요 놈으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요래 생겼다 이 말이야. 야를 요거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생겼다. 그럼 식을 만들어야 돼. x의 팔 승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하니까 qx가 생기고, 뭐라 했나 하면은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가 생긴다 하고 알아야 돼. 나머지가 일 차가 생긴다. 이해되겠나? 음. 그럼 x 대신에 일 잡아넣으니까 육이 제로가 되고, 일 잡아넣으니까 a 플러스 b가 되고, 여기에 일 잡아넣으니까 삼이 나오더라 얘기라. 아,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이 나오더라 하고 하나를 찾았단 말이야. 그 다음에 미분을 해야 돼. 팔 엑스의 칠 승 마이너스 일, 요놈이 야야 앞미분 뒤 그대로, 앞 그대로, 뒷미분. 요 녀석도 미분을 해야 되니까 A 나오더란 얘기야. 그래, X 대신에 또 일 잡아넣으니까 다 제로가 돼버려. 일 잡아넣으니까 야가 칠이 나오더란 얘기라. 아, 그래서 A 값이 칠 나온다. 그래서 A 값이 칠 나오면 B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사. 여기에서 알 수가 있다. 아, 그래서 야가 A는 칠. 그러니까 알엑스는 어떻게 되노? 야는 A가 칠이기 때문에 칠 엑스, B가 마이너스 사. 요게 바로 알엑스가 된다. 이 말이야. 얼마? 이를 잡아. 여기다 이 잡아넣으니까 답은 얼마? 십. 오케이. 자, 요 녀석을 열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야가 나왔다. 또 식을 만들어. x의 십 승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뭘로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몫이 큐엑스가 생기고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생겼다. 이 뜻이란 얘기라. 알겠나? 자, x 대신에 얼마? 일 잡아넣으니까 쭉 제로가 돼버렸어. 여기 일 잡아넣으니까 얼마 되노? 마이너스 일 나왔다는 얘기라. 알겠지? 여기도 똑같이 일 잡아넣어야 돼. 그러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나온다는 뜻이라. 아, 여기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라는 걸 한 개 알았다. 두 번째, 야를 미분을 하니까 십 엑스의 구승 플러스 a, 야를 또 미분을 해야 돼. 그래서 앞미분 뒤 그대로, 앞 그대로 뒷미분. 요것도 미분을 해야 돼. 요래 됐다. x 대신에 또 일 잡아넣으니까 쭉 제로, 이가 나오더라. 일 잡아넣으니까 십 플러스 a가 얼마? 이가 나왔어. a 값이 얼마 되나? 마이너스 팔이 되더라. 요게 마이너스 여기는 b 값은 얼마 되나? 육 요렇게 나오더라. 이되겠나?
자, 그래서 선생님이 삼십칠 번까지 해서 개념 설명을 모조리 다 했어. 모조리 다 했고, 자, 저번 시간에 했는 게 하나 있어. 그거는 중요하다 그랬어. 그지? 어, 중요하다 그랬기 때문에 그 문제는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목요일 날 올 때 다시 한번 풀어준다. 됐나?